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동 프릭스 페가소스입니다. 3월 22일 수요일에 드디어 레전드 오브 룬테라 신규 확장팩 나보리의 영광이 새롭게 공개되었습니다. 세트와 사미라 그리고 룬테라 전용 챔피언이 추가될 예정이라는 소식인데요. 오늘부터 공개된 1차 카드부터 먼저 완벽하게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나보리의 영광에서 첫 번째로 공개된 컨셉은 바로 아이오니아 지역의 동전이라는 카드입니다. 키워드가 아니라 별도의 토큰 카드로 취급할 수 있는데요. 동전은 중첩이 된다라는 기본 효과가 있고 마나를 회복한다는 점에서 역시나 아이오니아와 기타 프렐류드와 같은 마나 boosting 덱에 녹아들 수 있고, 아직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사미라와 세트 등에 또 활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부터 살펴보실까요? 바로 앞서 소개드린 동전입니다. 1코스트의 즉발 주문이고요. 아래 보시면은 보석이 안 박혀 있죠. 말 그대로 생성이 돼서 활용이 되는 토큰에 해당하는 카드입니다. 카드 효과는 동전은 중첩이 된다라는 효과이고 또 마나로 1 회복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중첩이 되는 수만큼 마나를 회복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화약통이라는 유사 사례를 제가 예시카드로 선정을 했습니다. 신규 카드 중에서 첫 번째로 공개된 컨셉이기도 하고 역시나 사미라와 세트. 제가 이제 몰랐었는데 리그 오브 레전드에는 사미라라는 챔피언이 또 동전과 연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제 그 라이브로 발표되었을 때 제가 모르고 하스스톤의 이제 소매치기와 동전 이런 예시를 들었었는데 역시나 리그 오브 레전드 세계관을 그대로 답습하는 게임인 만큼 사미라와 또 연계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또 여러 장이 확보될 경우에는 손패가 10장이 되도록 늘어나는 개념이 아니라 한 장의 동전의 수치가 올라가는 형태가 됩니다. 그런데 수치가 올라간다고 해서 코스트도 덩달아 올라가냐라고 한다면 그건 아니거든요. 이 코스트는 1코스트인 채로 그대로 중첩이 되는 수만큼 마나 리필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유닛 마나를 초과되는 수치가 이제 확보될 경우에는 주문 마나까지 회복된다는, 이거는 최신 소식인데 개발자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확인할 카드는 2코스트 1x2 아이오니아 지역의 추종자죠. 꼼꼼한 회계사입니다. 넥서스를 타격했을 때 손에 동전 한 장을 생성합니다라는 단순한 효과이지만 우리가 굉장히 또 껄끄럽게 느껴질 수 있을 만한 공격 유닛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미지보다는 이 동전이 계속해서 생성된다는 부분이 부담될 수 있는 카드인데요.
포착불가 키워드가 있기 때문에 동일한 포착불가 혹은 제압 주문이 없는 상태다라고 한다면 이 회계사의 한 번, 두 번 정도 공격을 허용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게 이제 축적이 되는 동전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또 연계로서 활용이 되기 때문에 흐름이라던가 아니면 아직 공개되지 않은 세트나 3이라 이런 쪽에 연관이 된다라고 하면 좀 크게 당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비교 대상으로서 우리가 이미 사용을 잘하고 있는 밴들 특공대원, 이 카드와 키워드도 동일하고 그 다음에 넥서스 타격 효과도 비슷하죠. 그리고 이 밴들 특공대원의 한 번 이상 공격을 허용하게 되면 굉장히 짜증난다라는 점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반대로 해석하면 이제 꼼꼼한 회계사도 그에 못지않은 거슬리는 유닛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카드는 2코스트 신속주문 선수 교체입니다. 아군 하나를 귀환시키고 손에 동전 한 장을 생성하거나 5마나를 사용을 해서 적 하나를 귀환시키고 마찬가지로 손에 동전 한 장을 생성합니다. 선택 효과라는 것만 해도 가장 좋은 축에 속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선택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5코스트 상대 유닛을 귀환, 그 다음에 2코스트는 아군 하나를 귀환, 또 발동 타이밍이 신속카드이기 때문에 체인으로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귀환이라는 컨셉은 방어에 해당하는 또 키워드이기 때문에 상대 유닛을 막아내는 후반형 덱들, 그런 덱에는 들어갈 수 있고, 또 동전을 생성하기 때문에 흐름 같은 카드와도 연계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카드 덱으로만 놓고 본다면 역시나 이제 카르마나 라이즈 이렇게 후반 지향형 덱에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사미라나 세트가 또 어떤 효과를 갖고 있는지에 따라 충분히 2장 이상, 많게는 3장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카드는 3코스트 3x3 투기장 보안요원입니다. 아이오니아 지역의 추종자 카드고요. 소환 시에 일회용 투기장 보안요원을 하나 생성하고 그리고 다른 투기장 보안요원에게 플러스 1/1을 부여합니다. 또 무기 강화 키워드가 있는데요. 5 공격을 달성하게 되면 선제 공격 효과를 가집니다. 저는 코스트 대비로만 따지고 본다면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다. 전투로도 참여할 수 있고 방어용으로 헌납해도 나쁘지 않은 카드. 하지만 이제 일회용으로 투기장 보안요원을 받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생성하고 그 라운드에 털어내는 게 안전하게 흔히 말해 뽕 뽑는 효과를 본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런 면에서는 3코스트 유닛이라기보다는 6코스트에 3코를 분할해서 내는 그런 카드로 인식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생성한 카드에 버프를 주는 개념은 이제 안개악령과 조금 유사한데요. 확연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어디에 있든 이 투기장 보안 요원의 버프가 들어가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생성된 일회용 투기장 보안 요원에게만 버프가 적용된다는 점, 그래서 더더욱 생성하자마자 이 카드를 털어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4코스트 3x4 능숙한 바텐더입니다. 마찬가지로 추종자고요. 사용 효과로 아군 하나 또는 아군 넥서스의 체력을 3 회복하고 손에 동전 한 장을 생성합니다. 이 카드는 무난한 카드입니다. 4코스트라는 부분만 놓고 본다면 수치가 좀 아쉽죠. 뭔가 전투 요원으로 활용하기에는 타점이 좀 낮은 편에 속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플러스 효과를 봐야 되는데요. 아군 하나, 그러니까 유닛을 회복하거나 또 넥서스까지도 범주가 넓기 때문에 뭐 초반이든 중반이든 후반이든 언제든지 부담 없이 던질 수 있는 카드입니다. 만약에 1, 2, 3코 때 일정 피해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넥서스에 회복을 하면서 필드 밸런스를 맞추기에 좋고요. 어그로전에 뭐 상당히 이점을 줄 수 있는 카드란 뜻이죠. 후반에 잡혔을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아군 유닛의 필드를 유지한다라는 개념에서는 이제 회복 대상을 또 상황에 맞게끔 우리가 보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역시나 동전을 생성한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동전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는 1차로 공개된 카드만 놓고 보기에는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오는 카드까지도 한번 살펴보고 이 카드에 대해서 정확한 평가를 다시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5코스트 3x3 거르는 자 빙웬 사부입니다. 포착불가 키워드 기본으로 달려 있고요. 또 사용 효과로 이 라운드에 사용하는 다음 유닛과 똑같은 하루살이 복사본을 하나 소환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가 스스로 공격 라인에 서기에는 부담이 되죠. 포착불가라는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뭐 상대방이 포블이 없다는 가정하에서는 그냥 무난하게 때릴 수 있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아군 하나를 하루살이로 소환한다는 점인데요. 역시나 이제 챔피언까지 복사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마나가 허용되는 범위 안에서는 이제 5코스트, 5코스트 이런 식으로 분배해서 내는 것도 가능하고, 뭐 예를 들어 뭐 카르마를 하루살이 복사본으로 하나 더 낸다, 뭐 이렇게 따져본다면은 이후에 뭐 주문 마나까지 활용할 경우에는 더 압도적인 효과를 바라볼 수 있고, 그만큼 이 동전이 갖고 있는 가치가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왜냐하면 이 동전이 주문 마나만 회복하는 개념이 아니라 일반 유닛 마나까지 회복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빙엔사부를 낸 이후에 축적이 된 동전의 수만큼 마나를 회복하고 그 다음에 고value 유닛을 낸다 라고 한다면은 순식간에 one turn kill 패턴을 제조할 수 있는 핵심 유닛으로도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실제로 카드 등급이 지금 서사급인 걸 보니까 분명히 중요 핵심 요원으로 활약을 할 것이라고 좀 어느 정도 내부 테스트에서 평가를 받은 카드이지 않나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공개될 마지막 카드입니다. 3코스트 3x3 전문 싸움꾼인데요. 기본 효과가 그냥 소환 시에 동전 한 장을 생성한다. 심플하죠. 비교 대상은 어둠덱으로 치면은 어둠 전구 시종을 예시로 들 수 있겠습니다. 어둠덱에 보통 평균적으로 한 2장 이상 거의 무조건 들어가는 카드죠. 그래서 동전이라는 이 카드 자체가 다른 카드 혹은 다른 챔피언과 시너지가 많이 일어나는 이번 확장팩 가장 사기 컨셉이다 라고 할 경우에는 3꽉이 들어갈 수도 있는 카드라고 봅니다. 전투 요원으로 활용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찌됐든 상대방 공격을 한번 막아낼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동전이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value가 올라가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 부담이 될 만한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공개된 카드 다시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전부터 꼼꼼한 회계사, 선수 교체, 그리고 투기장 보안 요원, 그리고 이어서 능숙한 바텐더, 거른자 빙웬사부, 전문 싸움꾼까지 총 7종류가 공개되었고요. 닥지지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이제 오전 1시 10분부터 매일매일 공개가 될 예정인데요. 한국어 버전으로 만날 수 있는 만큼 닥지지 사이트 여러분들 많이 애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지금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공을 해서 여러분들 좀 보기 편하시도록 준비를 했는데 생방송으로도 1시 10분에 아프리카TV 페가소스 채널에서 라이브로 또 분석하는 영상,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토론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마련을 해 두었으니까 매일매일 올라오는 방송 공지, 생방송도 꼭 놓치지 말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동 프릭스 페가소스였습니다. 여러분들 GG!